어떠십니까? 요즘 인생 살만하십니까? 행복하십니까? 즐거우십니까? 모든 것이 원하시는 대로 술술술 잘 풀리고 계십니까? 자녀들은 말을 잘 듣고 잘 반듯하게 자라고 있고, 배우자는 이런 얘기 죄송하지만 속 안 썩이고 <laughs> 잘 하고 계십니까? 영혼의 어두운 밤을 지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원, 원하건 원치 않건 인생에는 날이 저물 때가 있습니다. 날이 저문 밤이 있고요. 빈들에서 홀로 유랑할 때가 있습니다. 최근 제가 들은 놀라운 소식은 한국에 그 코로나 팬데믹이 지난 후로 신경정신과를 찾는 환자들이 무려 세 배 이상 뛰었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한 숫자가 정신상담을 받고 우울증 약을 받기 위해서 한국에 있는 신경정신과를 찾고 있습니다. 대기실이 만 원이라고 합니다. 발 디딜 틈이 없이 앉아 있다고 합니다. 근데 그 중에는 어리게는 십 대에서부터, 십 대도 십 대 후반, 다 십 대 초반에서부터 팔십이, 팔십에 이르기까지 참으로 다양한 연령대 분들이 이렇게 도움을 받으려고 그 자리에 앉아 있다고 합니다. 메마름을 경험하는 것이죠. 인생의 황량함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같이 있는 줄 알았는데 돌아보니 세상에 그 누구도 내 마음의 외로움을 알아주는 이 없는 것만 같은 그런 그 외로움 속에서 신음하고 아파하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여기 앉아 계신 분들 중에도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그런 분들이 많이 있으시겠죠. 해질 무렵에 우리는 홀로 광야에서 마음의 눈물을 닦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성경 말씀은 바로 이 어둠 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해질 무렵에 라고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본문이 시작하는데 그 말의 뜻은 하루의 끝임과 동시에 또 하루의 시작이죠. 유대인의 날짜는 저녁부터 시작해서 다음 날까지가 하루죠. 그렇게 이십사 시간의 유대인들은 다르기 다르죠. 이 본문의 또 의미는 안식일이 끝났다는 것입니다. 즉 금요일 해질 무렵부터 시작된 안식일이 토요일 해질 무렵에 끝났다라는 말이죠. 예수님이 지금 계신 가버나움이라는 인구 약 천 명이 안 되는 작은 어촌 마을에는 어두운 밤 속에 있는 사람들이 무척이나 많았습니다. 저는 이게 놀라워요. 천 명도 안 되는 마을에 아픈 사람이 왜 이렇게 많을까? 그렇죠? 런던은 지금 뭐 아직 오십만은 안 됐잖아요. 도시니까 아픈 분들이, 제가 말하는 아픈 것은 육체뿐만 아니라 마음 다 포함입니다. 많이 있겠는데, 아니 천 명밖에 안 되는 마을에 어떻게 이렇게 아픈 사람들이 많았을까? 그들의 삶이 얼마나 힘들었기에, 그들의 삶이 얼마나 외로웠기에 어, 그렇게 아팠을까? 마음이 좀 아립니다. 그들을 옆에서 사랑하는 사람들도 아픈 사람들이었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아파하는 모습을 보는 것은 조금도 쉬운 것이 아닙니다. 아픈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바로 지척에 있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분은, 그들은 소문을 들었죠. 저분은 뭔가 특별한 분이어서 저분에만 가면 병이 나, 해방돼. 그걸 알았는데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왜요? 금요일 저녁부터 안식일이 시작되었기 때문이죠. 안식일의 율법이 무엇입니까? 어떤 노동도 해서 안 되는, 즉 거기 뭐가 포함이죠? 환자를 움직여서도 안 되고 치료해서도 안 된다라는 율법 때문에 예수님을 지척에 두고서도 그들은 발을 동동 구르고 있습니다. 이러다가 안식일 끝나자마자 우리 마을 떠나시면 어떡하지? 이런 발을 동동 구르는 거죠. 안식이 있어야 할 그날에 그들의 삶에는 안식도 자유도 평안도 없었습니다.
드디어 일몰이 되었습니다. 즉 토요일 해질 무렵이 되어 안식일이 끝났을 때에 사람들은 조금의 지체함도 없이 자신들의 사랑하는 그 병자들을 데리고, 그 식구들을 데리고 친구를 데리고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달려갑니다. 얼마나 기다렸으면 달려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을 쭉 둘러보신 후에 예수님께서는 그 많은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 눈을 마주치시고 주의를 기울이시면서 성경에 보니까 일일이 그 위에 손을 얹으사 병을 고치십니다. 그냥 모인 그 대중에게, 군중에게 말 한마디 하셔도 되는데 일일이 말하셨다라는 거예요. 한 사람 한 사람 그들의 아픔을 돌보시면서. 그리고 병을 다 고치십니다. 귀신 들렸던 사람들도 그 더러운 영에서 놓임을 받습니다. 예수님은 더러운 영으로부터 자신이 누구인지가 증거되는 것이 조금도 필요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그들을 꾸짖어 잠잠케 하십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짧은 내용이에요. 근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금요일의 어둔 밤. 금요일의 어두운 밤은 그들의 육체와 마음에 때와 불순물이, 아픔이, 상처가 찢겨짐이 가득 낀 그런 아픔의 밤이었습니다. 하지만 바로 다음 날 토요일의 어두운 밤은 육체와 영혼의 어두움이 밝아지고 때가 씻겨지고 불순물이 정화되는 그런 새로운 창조의 기쁜 밤으로 변했습니다. 어떤 밤은 어떤 이의 영혼을 죽이기도 하지만 어떤 밤은 어떤 이의 영혼을 살리기도 하는 법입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어떤 이는 무너뜨리기도 하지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다른 이에게는 주의 지팡이와 주의 막대기가 인도하는 것을 확인하는 생명의 밤이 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스스로에게 질문 하나를 던져야 합니다. 나는, 나의 해질 무렵은 과연 어떤 밤인가? 인류가 가진 최고의 지혜서 중에 하나라고 여겨지는 잠언에 보면 해질 무렵에 무너진 한 어리석은 청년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잠언 칠 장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노란색은 제가 강조한 구절입니다. 나는 나의 집 창가에서 창살문으로 내다보다가 어수룩한 젊은이들 가운데 지혜 없는 젊은이가 있는 것을 보았다.
그는 거리를 지나 골목, 골목 모퉁이로 가까이 가서 그 여자의 집으로 가는 길로 발걸음을 옮겼다. 저녁이 되어 땅거미가 지고 밤이 되어 어두워진 때였다. 한 여자가 창녀 옷을 입고서 교활한 마음을 품고 그에게 다가갔다. 그는 선뜻 이 여자의 뒤를 따라 나섰다. 마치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소와도 같고 올가미에 채이러 가는 어리석은 사람과도 같다. 마치 자기 목숨을 잃는 줄도 모르고 그물 속으로 쏜살같이 날아드는 새와 같으니 마침내 화살이 그의 간을 꿰뚫을 것이다. 얼마나 구구절절이 강조합니까? 저녁이 되어 땅거미가 지고 밤이 되어 어두워진 때였다. 그 어리석은 청년은 그렇게 일순간에 무너지고 맙니다. 내가 남을 못 보고 나도 나를 못 본다라고 생각하는 어둠 밤에 은밀한 일을 도모하는 어리석은 인간이 당하는 심판에 대한 경고인 것입니다. 이건 그냥 성적인 유혹에 대한 경고만이 아니라요, 아무도 보지 않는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어떤 악한 일을 도모하는 그런 모든 계략들, 거기에 대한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을 경고하는 메시지이죠. 하나님에게는 어둠이나 빛이나 일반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삼 년이나 따라다녔던 열두 명의 제자들 중에는 잘 아시는 가룟 유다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가룟 유다는 삼 년째가 되었을 때 무너집니다. 언제요? 어두운 밤, 해질녘에 무너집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너희 가운데 한 사람이 나를 팔아넘길 것이다. 내가 이 빵 조각을 적셔서 주는 사람이 바로 그 사람이다. 유다는 그 빵 조각을 받고 나가서, 받고 나서 곧 나갔다. 때는 뭐라고요? 밤이었다. 이 짧은 구절이 되게 아, 아파요. 성경을 쓴 이 요한이 되게 아픈 마음으로 쓴 것 같아요. 때는, 문장은 하나로 이어도 되는데 강조하고 싶은 거예요. 때는 밤이었다. 자기의 동료였던 그 유다, 삼 년을 동고동락했던 그 유다, 웃고 울고 같이 식사하고 잠을 잤던 그 유다, 그 사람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그때는 밤이었다. 하지만 누군가에게는요, 해질 무렵 어두운 밤이 그의 영혼을 새롭게 살리기도 합니다.
아브라함은 뭇하늘에 달과 별이 보이는 밤중에 하나님을 처음 만납니다. 칠십오 세 때였어요, 그게. 그리고 하나님을 처음 만난, 그 밤중에 처음 만난 하나님을 통해서 약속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 밤중에서부터 그는 믿음의 조상이 되어갑니다. 야곱은 형 에서로부터 도망하여 홀로 광야에서, 베델 광야에서 잠을 자던 그 밤에 하나님의 사자들이 하늘에 닿은 사다리를 타고 오르락내리락거리는 꿈을 꾼 후에 여호와 하나님과 언약을 맺습니다. 이십 년 후에 야곱은 한밤중에 하나님과 영적 씨름을 할 때 발 뒤꿈치를 잡는 자라는 뜻의 야곱이란 이름에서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자라고 하는 이스라엘로 그 이름이 바뀝니다. 이름이 바뀌는 뜻이 뭐죠? 존재가 바뀌었다라는 거예요. 거듭났다라는 거예요. 야곱이 밤에 해질녘에 그의 존재는 변화되었습니다. 요셉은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힌 어두운 밤 동안 이집트의 재상이 되어 자신의 가족과 장차 올 이스라엘을 구원할 훈련을 받아 거듭납니다. 밤중에 홀로 외로이 양떼를 지키던 목자들에게 천사가 나타나 주었고, 목자들은 그 밤에 아기 예수를 찾아가 찬양을 드리는 특권과 영광을 누렸습니다. 감옥에 갇혔던 바울 사도는 밤중에 주의 사자가 나타나 그를 구원합니다. 누군가에게 어두운 밤은 자기를 내려놓고 주님께 나아가는 구원의 시간이 되기도 합니다. 해질 무렵 어두운 밤은 누군가의 영혼을 무너뜨리고 망가뜨리기도 하지만, 해질 무렵 어두운 밤은 누군가의 영혼을 다시 정결하게 하기도 합니다. 누군가에겐 해질 무렵이 그의 한 낮을 탁하게 만들어 허물어뜨리지만, 누군가에게는 해질 무렵이 장차 다가올 그의 한 낮을 올바로 세우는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누군가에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그저 어두운 사망일 뿐이겠지만, 누군가에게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메마른 뼈에 생기가 돋아나는 주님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다시 살리고 일으키는 새 생명과 거듭남의 자리가 되기도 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영혼은 깨끗하지 않습니다. 다들 교회 오실 때 예쁘게 오셨네요. 저도 나름 최선을 다합니다. 어제 새벽 끝난 후에 권사님들께서 목사님 머리를 조금 내리셔서 보는 게 좋아요. 그래가지고 오늘 아침에 머리를 하다가 문득 그 말씀이 생각나서 다 넘기지 않고 살짝 옆에 내렸습니다. 근데 저란 사람은 제 영혼에 때와 불순물이 많은 사람입니다. 다 아시잖아요. 네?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우리는요, 정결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의롭지 않습니다. 바울 사도께서 로마서에 선언한 것처럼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얼마나 진리입니까? 선한 것이 하나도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의 사랑하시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에게 해질 무렵을 선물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당신이 사랑하는 자에게 선물해 주는 해질 무렵은 그 사람이 범한 죄 때문에 오는 심판이 아닙니다. 그 해질 무렵은 우리의 영혼을 여명으로 인도하는 찬란한 해질 무렵입니다. 그 해질 무렵을 주님과 함께 지나갈 때 우리는 그때서야 비로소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마음 뺏지 못해. 좋아하시는 찬송가 구절이잖아요. 이전에는 막 교회 다녀도 세상 일이 너무 즐거웠는데 그 해질 무렵을 지나고 나니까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님을 사랑하는 내 마음 뺏지 못해. 이렇게 변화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해질 무렵에 사람들이 온갖 병자들을 데리고 나오매. 뭐예요? 여러분의 해질 무렵에 여러분의 온갖 연약함을 데리고 예수님께 나아가십시오. 깨진 심령, 상한 마음, 때와 불순물로 가득한 그 모든 것을 예수님께 가지고 나오십시오. 성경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일일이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고치시니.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의 연약함 위에 일일이 손을 얹고 어루만지실 것입니다. 우리 마음의 저 끝 구석에 아주 조그맣게 자리 잡고 있는 그 연약함, 그 나약함, 그 실패, 그 상처, 아픔, 외로움, 그런 것들을 일일이 만지십니다. 내가 다 안다. 내가 너를 안다. 내가 너를 지었는데 내가 너를 왜 모르겠니? 내가 너를 지었고 내가 너로 하여금 인생을 어떻게 살 수 있는 매뉴얼을, 성경이라는 매뉴얼을 너에게 주었는데 내가 왜 너를 모르겠니? 하면서 다 만지시는 거예요. 그렇게, 그렇게 우리의 영혼을 고치시고 다시 살려주실 것입니다. 저와, 저와 여러분의 <clears throat> 해질 무렵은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는 찬란한 어둠이 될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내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해질 무렵에 주님께서 나를 위해 일하시는 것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쓰러진 해질 무렵에 하나님께서는 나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실 것입니다. 내가 홀로 있는 외로운 해질 무렵에 하나님은 나의 친구가 되어 주실 것입니다. 해질 무렵에 나의 영혼은 더욱 순수해지고 정결케 되는 축복을 누릴 것입니다. 해질 무렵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해질 무렵의 은총으로 밝은 새벽의 여명을 맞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해질 무렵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너로 편케하며 나의 모든 선함으로 너의 앞을 지나며 나의 이름으로 너를 지키리라. 나의 은총을 입으리어 나의 사랑을 아느니라. 내가 너를 축복하노라.